자, 바로 이제 세 번째 통념 비판. 우리가 자, 이제 앞에서 배운 게 실험조사 연구였잖아요. 실험조사 연구. 이번엔 통념 한번 보도록 할게요. 통념. 통념은 일반적으로 누구나 주지하는 사실이 먼저 나오지. 근데 주지하는 사실은 뭐가 안 된다? 주지하는 사실은 여러분들 글감이 안 된다 그랬어. 자, 이거 먼저 알아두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말합니다. A가 B라고 말합니다. 라고 했을 때 글쓴이는 이 내용을 다루려고 하는 게 아니라는 거야. 자, 사람들이 그렇게 말하지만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경우의 수는 두 개로 나눠주는 거죠. A가 너가 말한 것처럼 A가 B이기도 하지만 A가 B이기도 하지만 A는 C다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또는 A가 B는 아니다. 네가 말한 거랑 틀리다. A는 C다, A는 C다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자, 다시 사람들은 A가 B라고 말하지만 그래, 그런 측면도 있지만 이런 측면이 있다는 걸 알려주려는 거고, 여기서는 어떻게 가는 거예요? 사람들이 A는 B라고 말하지만 아니다. 얘가 틀렸고 얘가 여기서의 통념 비판으로 가는 거네. 통념 비판. A는 C다. 결국 여러분들 어느 경우의 수가 됐든 다 뭐를 갖다가 얘기하는 거예요? A, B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라 A는 C다라는 거에 대한 이야기고 거기에 대한 뒷받침 진술이 나오는데, 그럼 이때 제목 설정은 어떻게 합니까? 여기가 반영. 이게 글의 핵심 내용이니까 여기가 반영된 제목을 설정하면 된다라는 거. 이쪽으로 가면 안 되는 거예요. 당연히 여기서 소재는 뺄 수 있어. 뭘 갖고 얘기하는 건 알 수 있는데 요게 소재일 가능성이 높겠지. 그러니까 뭘 가지고 얘기하는 건 맞는데 얘가 얘가 아니라 얘는 얘다. 그래서 지금 소재는 다 똑같은 거예요. 지금 여기서 보면 얘를 갖고 얘기한다는 건 알 수 있어. 근데 얘가 뭐가 아니다? B라기보다는 C 쪽으로 간다라고 하는 게 이제 글의 핵심이 되는 거예요. 중심 소재는 찾아내는, 우리가 글의 도입부에서는 중심 소재 찾아내는 건 너무 중요한 거니까 꼭 기억하시고, 그리고 또 다른 게 우리가 통념 비판을 1대 다수의 법칙이라고 해요. 1대 다수. 그럼 1대 다수의 법칙이 뭡니까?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하는 걸 뒤집어서 내가 주장하는 걸 갖다가 적절한 뒷받침으로 설득력 있게 말했을 때, 여러분들 우리가 한 명 한 명 1대1 싸우는 것보다 10명과 내가 싸워서 이겼을 때 훨씬 내 어떤 능력이 더 부각되잖아. 똑같은 거. 글쓴이도 그런 거 되게 좋아합니다. 1대 다수의 법칙이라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되고요.